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레이저라는 게 시술 효과가 참 다양합니다. 천차만별이죠. 언제 효과가 나타나는지에 대한 문제도 있고, 어, 마찬가지로 리쥬란 주사 시술 있죠. 요즘에 가장 유명한 주사 중에 하나인데 일종의 재생인자를 주사해 주는 것이고, 요것도 현 효과가 언제 나타날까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지금 질문해 주신 분이 프락셀 레이저하고 리쥬란을 같이 하신 것 같아요. 프락셀은 일반적으로 흉터 제거를 위해서 하는 시술입니다. 시술 레이저 종류가 대단히 다양하고 시술 깊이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프락셀 했어요 하면 사실 답변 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효과가 요즘 가장 많이 하는 건 어븀 야그 레이저거든요. 피부를 직접 박피하는 레이저인데, 그 레이저는 시술하고 나서 체크 무늬처럼 격자 무늬에 혹은 벌집 무늬에 자국이 생기고 딱지가 생기고, 딱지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떨어져 나가게 되고, 효과는 시술 후에 이 주에서 사 주 지나면서 서서히 나타나게 됩니다. 회복이 되고 나면 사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재시술을 하게 됩니다. 보통 삼에서 오 회 정도 충분한 횟수를 시술 받아야 흉터에 대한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리쥬란이라고 하는 재생주사, 흔히 연어주사라고 하는 거는 피디알엔이라고 하는 뭐 polydeoxyribonucleotide 뭐 이런 이것의 약자인데, 어, 일종의 디엔에이 전구물질이에요. 에, 세포가 합성하고 재생될 때는 디엔에이의 전구물질이 있으면 재생을 촉진할 것이다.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 디엔에이 전구물질을 중합시켜서 피엔, polynucleotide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 리쥬란인데, 리쥬란은 더 함량이 높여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주사해서 재생을 돕는 시술인데 역시 흡수되는 시간이 걸릴 거고요. 또 한 번만 해서는 효과가 좀 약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주로 피부가 예민한 경우, 피부에 붉음증이 있는 경우 도움이 됩니다. 보습감도 조금 좋아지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아마 하신 거는 프락셀을 하고 나서 같이 했다. 프락셀에 의해서 레이저로 상처를 내고 리쥬란 시술을 해서 재생을 촉진하자 라는 컨셉으로 같이 시술을 하셨을 것 같고요. 한 번 가지고는 조금 효과가 약하실 거예요. 시술 후에 이에서 사 주 정도 지나면 효과가 나타나실 거고, 반복 시술을 하셔야 조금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방식의 접근을 하기도 합니다. 뭐 피코레이저의 fractional mode 같은 경우에도 일상생활 지장 없이 흉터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레이저를 할 수도 있고, 어, polynucleotide 리쥬란을 얼굴 전체에 주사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상생활의 지장을 줄이기 위해서 흉터가 심한 곳에만 부분적으로 주사하는, 또 휴온스에서 그냥 피디알엔이라고 되어 있는 액체가 나오기도 해요. 그런 걸 주사하는 방식을 쓰기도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닥터윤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